팔월도 중순으로 접어들었지만 푹푹 찌는 무더위는 여전합니다. 많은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삼십이 도까지 올랐고요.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기온을 보이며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온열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맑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대기가 불안정해 오늘 밤까지 많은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 내리는 양은 적게는 오에서 많게는 이십 밀리미터 안팎이 되겠습니다. 일부 지역으로는 매우 세찬 국지성 호우도 쏟아질 수 있어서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하늘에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뜨거운 열기는 계속되겠습니다. 내일 자세한 한낮 최고 기온은 수원과 용인, 평택이 삼십이 도, 안성은 삼십삼 도 안팎이 되겠습니다. 당분간 무더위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이어지겠는데요. 대기가 불안정해서 소나기 소식도 잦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